아우, 잘하셨습니다. 자, 모든 가족들이 다 모이셨기 때문에 공동체 안에서 하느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을 오늘 알고 실천할 수 있도록 이 캠프를 기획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 우리 공동체를 만든 건 우리 우리 공동체를 만든 건. 둘, 셋, 웃어요. 화이팅!
가위바위보. 보자기 내 친구.
어, 너 보자기.
오. 주먹 어떻게 했죠? 주먹. 가위. 가위. 어, 가위 안 한 친구 누구예요? <laughs> 보자기. 좋아요. 열한 시, 열 시. 숨을 쉬어주세요, 어머님들. 아홉 시, 여덟 시.
준비, 시작. 손, 손 조심하시고.
자, 배짱이가 되지 말고 개미가 됩시다.
자, 육십일 대 삼십구.
<laughs> 아, 몇 개.
자, 이번 팀은 청팀이 승리했습니다.
그걸 찍어주고 계세요.
야고보, 요한, 안드레아. 그런 것 같은데요. 깜빡깜빡. 자, 아, 홍팀. 아, 욕심도 부리고 짜증도 내고 화도 냈대. 자, 지워주자, 사랑의 마음으로. 우와, 깨끗하게 지워주세요.
어휴, 잘하네. 위에도.
위에, 매니에도, 매니에도.
위에 욕심, 욕심, 욕심.
위에, 욕심. 아직 남았지? 재우는 아빠가 지워주세요. 자.
어, 잘 지지네.
네.
언제 녹이나?
목에도, 목에도, 목에도 하고 전팀은 큰절도 했어요.
다 녹였더니
가위로. 자, 그러면 준비. 자기가 먹고 싶은 수박을 먼저 한번 골라보시고요.
인내.
자기 입에서 나오지 하나씩 아까 인내.
뭐라고요? 있네.
어.
어.
지금 민지 음미하면서 먹고.
우리 민지 지금 텔레파시 다 듣고 있어. 음, 맛있군.
어, 어. <laughs> 네.
오, 좋아요. 우리 가을이 선전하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이런 게 아니라 사랑을 담았잖아. 사랑의 마음으로 기다려주고 하면서 고쳐주는 거야. 알았지? 자, 싸주세요.
사랑과, 어, 다 지워졌다.
짜증, 짜증내고 화내고 미워했대. 그치?
와, 잘 지워진다.
깨끗하게 지워줘. 더 가까이 와도 돼, 아리나. 여기, 여기 싸줘. 자, 엄마가 싸웠어요.
할게요.
그치? 엄마 사랑으로 지워주셔야 돼요.
밥, 밥 잘, 밥 잘 안 먹고 투정했어요. 다 지워줄게요. 와.
시작!
어, 태연이도 아빠가
천천히 먹어요. 부지런히.
이분 조그만데 먹는 속도 빠르네. <laughs> 어머나.
안에 코팅 종이 있으니까 마지막엔 살살 해야 돼. 여기 날카로워.
아이고 시원해. 재우 시원하다. 등에 해줄까 아빠가?
거의 다 민지가 할머니를 지워주자.
거의 다 있어.
깨끗하게 지워줘야 돼. 자.
오.
자,
Thank you.
우리 엄마 지워주는 거예요.
짜증. 아.
할머니는 아버지. 자, 짜증 분노.
아, 뭐, 아, 왜 머리? <laughs> 자, 민지 딸, 민지. 어, 이렇게. 이야, 한 방에, 한 방에 지웠다. 더, 덥지? 이거 녹이면 돼.
시작. 오, 신부님이 제일 빨리 녹이시겠는데?
어, 시원해. 어, 됐다. 벌써 됐다.
신부님 드려. 신부님한테 녹여. 신부님한테.
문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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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문질, 문질해. 문질, 문질. 어, 그래도 어, 빨리, 빨리, 팔뚝이, 팔뚝이 잘 녹아. 자, 안, 안에 뭐 있었어요? 배려가 뭔지 알아요? 상대방이 어떤 느낌일까 생각해 볼 수 있는 거.
부지런히 쉬지 않고 먹을게요.
엄마 한 방에 다 지워졌네. 와, 뭐가 있었는지도 모르겠는데? 지워줄까?
짜증,
게으름, 소리.
지워주자.
지우도 동생 지워줄까?
자, 이제 시우 차례.
짜증, 잔소리.
누구 이빨 제일 많이 보이나? 하나, 둘, 셋. 예쁘다. 하나, 둘, 셋.
짠.
신부님 큰 거
자, 신부님 두 개 동시에 드셔도 하나.
이거 얇은 거.
형아랑 같이 나눠 먹는 거야.
여기 뭐 한
재진아 저쪽 가봐.
자, 다 했다.
와, 일 등 사랑.
와, 와, 하이파이. 나이스 일 등.
십육 초.
유나 일 등 했대.
이나 이빨 몇 개 있나요? 하나, 둘, 셋. 아, 너무 귀엽게 나온다. 진짜 너무 잘 나온다.
<laughs> 이제 같지. 한 번 더?
너무 이쁘다, 우리 민채.
고맙습니다.
식사하세요.
네. 맛있게들 먹어요, 친구들. 더 먹고, 새우도 맛있게 먹고. 아.
자, 십오 초 남았습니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잘 받으신다. 사랑을 잘 받으시네. 이야, nice, nice, nice. 이야, 콩짝콩짝 잘. 어이. 어이. 너무 잘하시는데?
응원해주세요. 수녀님, 이겨라! 신부님! 자기 팀을 응원해야죠. 신부님! 신부님!
신세계 주세요, 바구니에. 아, 언뜻 보기에 누가 많은지 알겠어요.
<laughs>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재준이도 잘 먹네. 안 쉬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 맛있어. 음.